1993년 영화 키드캅으로 데뷔한 고규필, 가수 에이민과 9년 열애 비화 최초 공개해 영화 범죄도시3에서 신스틸러 초롱이로 눈도장 찍은 배우 고규필이 라디오스타의 출격 마동석의 전화 한 통에 인생이 바뀐 비하인드를 대방출한다고 해 궁금증을 유발할 예정이다. 28일 오후 방송되는 MBC 라디오스타는 변우민, 이지훈, 고규필, 신현지가 출연하는 뿜뿜 소셜 클럽 특집으로 꾸며진다. 고규필은 지난 1993년 영화 키드캅으로 연기해 입문 다양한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하면서 필모그래피를 쌓아오고 있는 배우다. 지난달 개봉한 범죄도시3에서 초롱이 역을 맛깔나게 소화해 관객들에게 미친 존재감을 자랑하며 영화 흥행에 기여하고 있다. 라스를 처음 찾은 고규필은 범죄도시3 출연 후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 근황을 공개한다. 그는 범죄도시3를 통해 이것을 노리고 있다고 전해 호기심을 불러 모은다. 이어 고규필은 최근 화제를 모았던 싱어송라이터 에이민과의 9년 열애 비화를 최초 공개한다고 알려져 기대감을 높인다. 고규필은 범죄도시3에 합류하게 된 비하인드를 탈탈 털어놓는다. 그는 마동석의 전화를 받고 인생이 180도 바뀌었다면서 당시 상황을 생생하게 들려줄 예정이다. 또한 고규필은 마동석 이외 배우 박은빈과 연기 호흡을 맞췄던 적이 있었다고 밝혀 이목을 집중시킨다. 특히 박은빈과 함께 드라마 연모는 물론 과거 아역 배우 시절부터 이어져온 인연임을 공개해 궁금증을 끌어올린다. 올해 데뷔 31년 차인 고규필은 배우 정경호, 지현우와 KBS 공채 탤런트 동기라고 밝혀 눈길을 끈다. 그는 KBS 공채 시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자신의 취미와 특기 때문에 면접장을 초토화됐다고 알려 과연 어떤 사연인지 궁금케 한다. 또 고규필은 과거 다이어트로 25kg을 감량했다고 밝히면서 비법을 살짝 귀띔한다. 그러면서 봉준호 감독의 한마디에 다이어트를 바로 중단했던 사연을 전해 호기심을 자극할 예정이다. 이날 고규필은 라스 4명의 MC와 게스트들의 마음을 무장해제시키는 귀여움으로 존재감을 드러낸다. 여기에 현재와 변함없는 어린 시절 사진을 공개해 스튜디오를 한바구음 짓게 할 예정이다. 범죄도시3 신스틸러 고규필의 인생을 바꿔놓은 마동석의 전화 에피소드는 28일 오후 10시 30분에 방송되는 라디오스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저희 이슈닷컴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팩트로만 전달하는 이슈닷컴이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은 이슈닷컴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